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왕초보 어, 천간 에, 극, 극에 대한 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어, 이제 극상황, 아까는 지금까지는 생상황을 해서 생, 생이라는 건 내가 아, 서빙하는 거, 내가 출생시키는 거, 이거를 생이라 그러는데, 극하는 거는 내가 상대를 다스리는 것을 극하는 거라 그래요. 내가 상대를 다스리는 거, 그걸 극이라 그래. 그거는 옛날에 양반제도, 노예제도 이런 사회에서 회초리 이런 것을 무기를 가지고 다스렸던 세계가 있어요. 요게 극세계예요. 말을 안 들으면 폭력을 썼어요. 요게 극세계예요. 지금 세계는 그렇게 하면 아무도 동조를 안 하겠죠. 그런데 극, 극이라는 거는 이렇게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요거는 정신세계, 요거는 물질세계, 요거를 이렇게, 이거는 무게, 중심. 자, 이렇게 머리에 이으면은, 몸뚱아리에 이으면은 요 발이 이렇게 무거우니까, 하도 무거우니까 비틀비틀합니다. 일정치가 않아요. 요게 극의 세계야. 극. 극은 상대 오행을 자극시키는 상황. 이 뜻은 상대의 오행을 다스리는 상황이에요. 이게 극이에요. 자, 이 극은 자, 수, 극, 화. 물은 불을 끈다. 이 뜻이에요. 물은 불을 끈다. 물은 불을 다스린다. 네. 화, 극, 금. 이거는 불은 쇠를 다스린다. 불은 쇠를 녹인다. 녹여야 가공이 될 거 아닙니까? 이거 공장 세계야, 공장. 철, 포항, 제철. 이런 것을 그 다음에 금, 금, 쇠야. 쇠붙이. 금, 극, 목. 금은, 금은, 요 쇠붙이라는 거는 토, 가위, 요거로 목. 나무 가지를 이렇게 전지하면서 나무를 다스린다는 뜻이에요. 금극목. 이거를 그냥 나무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앞전에 우리가 배웠잖아요. 요게 신경망이요. 자, 어깨, 머리, 허리, 발, 다리. 요, 요, 이 상황 자체를 누가 다스리냐? 의사. 요거는 법. 요거는 칼, 침, 금이 그래. 이거로 이거를 다스린다. 이 뜻이에요. 금극목. 그 다음에 목, 목극토.
이거는 토예요, 토. 토는 땅이야. 땅이 나무와 잔디로 꽉 메워지면은 땅 꼼짝도 못해. 땅이 흐트러지질 않아. 나무가 뿌리로 꽉 땅을 감싸면은 요 흙을 다스려. 목, 극, 토. 그 다음에 토, 극, 수. 자, 땅이 물을 다스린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논두렁 옆에 보면은 수로가 있어. 수로. 수로가 뚝을, 흙으로 뚝을 만들어서 물길을 만들어서 물이 유용하게 쓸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토극수예요. 이거 다른 쪽으로 가면은 토는 살이에요. 살. 고기. 우리 몸뚱아리 고기가 고기가 관리를 잘 해야 이런 파이프, 이거는 동맥, 정맥, 관이야. 파이프. 이 흙, 토가, 토가, 토라는 건 살. 관리를 못하면은 토가 오버돼 가지고, 오버라는 것은 너무 살찌면은 요 라인이 좁아지고, 좁아지고, 그 다음에 이게 비계가 둥둥 떠다니다 보면은 비계가 요 안에 요 이렇게 때가 끼어. 때 낀다. 때가 노폐물이 쌓인 다음에 요게 막혀요. 이거 막히면은 동맥 혈을 뿜어내야 되는데 막히면은 물, 피가 안 나가잖아. 그러면은 심장이 멈추게 돼 있어요. 고장이 나. 그러면 심장 마비, 이거 사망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뇌에, 뇌에는 실핏줄, 실핏줄이 꽉 차 있어. 여기에 기름기가 돌아다니다가 하나하나 맥혀가지고 딱 뭉치면은 여기가 이런 실핏줄이 어느 시점에 이렇게 부풀어 올라서 이쪽으로 공급이 안 돼. 공급불 안 되면은 이제 맺어져. 여기서 이때에 신체에 가는 그 신경 어느 부위가 고장이 나게 되면은 다리가 이렇게, 팔이 이렇게, 고개가 이렇게, 이게 잘못되는 거야. 이게 뭐냐? 뇌출혈. 그러니까 생하는 거, 생하는 건 어머니가 어머니가 자식을 출연해서 무조건 얘가 사춘기 넘을 때까지, 성장할 때까지 잘 키워야 되겠다는 욕심으로 걸을 거 안 거르고 내 자식만을 위해서 길, 기른단 말이야. 이게 백 퍼센트 실패하는 거예요. 짠맛, 단맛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어머니가 가장 중요해. 신사임당 같은 어머니. 이런 어머니라야 튼튼한 자식을 기를 수 있어요. 그 유대인들이 세계적인 세계적인 그런 어, 모성이 있어서 어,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민족이 유대인이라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 한민족인 것 같아요. 근데 요거를 뒤집어 어, 얘기를 한다면은 유대인은 상대 존중 의지가 강하고 상대가 살 수 있을 때까지, 그러니까 생존 시까지 도움을 준다. 이게 뭐냐면 생이에요, 생. 한국 사람은 상대가 나타나면은 상대가 나타나면은 홀라당 베껴 먹어. 근본이 근본이 옛날에 친구가 일본 가서 돈을 많이 벌어왔다. 내 앞에 나타났다. 사기를 쳐서 홀라당 뜯어먹어.
차이점이 이렇게, 유대인은 상대 존중의지 강하고 상대가 나타나면 상대가 밥을 먹고 살게끔 만들어줘. 그러면 그 밥을 먹게 살게끔 만들어줘서 고마우니까 이 고마움을 유대인이, 유대인의 회사에, 유대인의 은행에다가 올인을 해. 그러면 다음 사람이 또 도움을 받아. 우리 민족은 약간 너무 잘나가지고 백 개 먹는 것부터 먼저 배웠어. 이게 큰일입니다. 큰일. 이걸 고치면 우리 민족을 따라갈 민족이 없어요. 세상 어디에도. 요게 약간의 우리가 교육하는 사람들이 참고를 해서 요거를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명리학까지도 상당히 세계 어디도 없는 그런 학문이에요. 이걸 이 학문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나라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잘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게 그게 원리야. 그, 그건 부모가 회초리 사용법이요. 회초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회초리를 한 번도 안 들고 값어치기 하는 사람이 가장 훌륭한 사람이겠지만은 정말로 회초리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 또 반면에 회초리를 안 들어야 되는데 요 선생이라는 이, 이 감투를 가지고 하루 여덟 시간 동안 제자를 패는 사람도 있어. 이런 사람은 빨리 없어져야 돼요. 저도 피해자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이게 회초리의 세계이고 그게 세계예요. 극. 이 다음에 조금 더 깊게 에, 들어가겠지만 극이라는 것이 이름. 자, 생이 있어. 생은 나를 낳아주는 거, 상대를 낳아주는 거, 이거 생이고, 또 극은 나의 파워, 나의 힘으로 상대를 다스리는 거, 잘못되지 않게끔. 요거에 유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에, 오늘 극에 대한 설명을 짧게 마치고 이 다음에 깊게 들어갈 때 차원 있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탁합니다.